자, 페이지 78쪽 방정식과 그 해. 자, 여기서 나오는 개념이 있습니다. 개념은 첫 번째 개념이 뭐냐면 등식. 그죠?
네,
등식은 등호를 사용하여 수나 식에 서로 뭐 같음을 나타내는 식이라고 합니다. 거기 써 있잖아, 그대로. 그지? 참고로 등호의 왼쪽 부분을 우리는 뭐라고 그래? 좌변. 왼쪽이니까 좌변이겠지? 오른쪽 부분을 뭐라고 그래? 우변이라고 합니다. 좌변과 우변을 통틀어 무슨 변? 양변. 양쪽이니까 양변이겠지. 맞습니까? 자, 오른쪽에 네모난 그림을 보시면, 자, 등호. 등호가 가운데 있죠?
네,
그 가운데 있는 거를 중심으로 왼쪽 편을 무슨 변? 좌변. 오른쪽 편을 우변. 두 개를 합해서 뭐라고 그런다? 양변이라고 얘기합니다. 여기 그게 나온 거야, 등호라는 것은. 그 다음에 밑에 개념 1, 방정식이라는 게 있죠?
네,
방정식은 미지수의 값에 따라 참이 되기도 하고요, 거짓이 되기도 하는 등식을 말하는 거야. 다시 말하면 그 안에 식 안에 미지수가 있다는 거지.
네,
근데 참인지 거짓인지는 풀이를 해봐야지 알겠죠?
네,
맞죠? 그러한 식으로 나타낸 것을 우리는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오른쪽에 나와 있는 네모칸에 x 플러스 2는 3이라고 되어 있죠.
네,
예를 들어서 x의 값이 1이라고 한다면 이 식은 참이 되는 방정식이 되겠지.
네,
근데 x의 값이 2라고 했을 때는 이것은 거짓이 되는 방정식이 되겠죠?
거짓,
다시 말하면 이러한 식을 우리는 방정식이라고 합니다.
네,
그 안에 들어가 있는 미지수는 보통 방정식에 있는 미지수는 x, y 등의 문자로 사용한다. x, y만 있는 것이 아니라 기타 여러 가지 문자도 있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해하시죠?
네,
방정식의 해, 해 또는 근이라고 그러는데 해는 뭐냐면 그 식이 참이 되게 만드는 미지수의 값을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오른쪽에 있는 식 x 플러스 2는 3 이라는 이 식에서 자, 미지수의 값이 x는 1, 그죠?
네, 네,
이때 이 방정식은 참이 됐죠.
네,
그러면은 이 방정식의 해는 무엇입니까? 그럼 뭐라고 그래? 방정식의 해는 x는 1일 때 참이 됐잖아.
네, 네,
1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밑에 보세요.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것을 방정식을 푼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다시 계속 오른쪽 우편에 있는 그 그림을 계속 봐야 돼. X 플러스 2는 3이라고 하는 것을 방정식을 푸세요 라고 하면 어떻게 풀어야 된다는 거야?
S,
x 플러스 2는 3이 되게끔 만드는 x의 값을 구하라는 거지?
네,
그것을 방정식을 푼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밑에 예를 보세요. 등식 x 플러스 3은 5는 x는 2일 때 2 플러스 3이므로 2 플러스 3은 5.
O, 네, 네,
참이 되죠? 맞습니까?
네,
그러니까 x가 3일 때 3 플러스 3은 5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거짓이 되지?
네, 네,
따라서 x 플러스 3은 5는 방정식이고 여기에서 x는 2는 방정식의 해가 되는 것입니다. 해라는 것은 답, 정답, 참이 되는 수, 그걸 말하는 것입니다.
네, 네,
이해갑니까? 항등식이라는 것은 항자가 무슨 뜻이야? 우리가 항상 할 때 그 항이야. 영원하다는 얘기야. 다시 말하면 미지수의 어떤 값을 대입하여도 항상 뭐가 되는 거? 참이 되는 등식. 미지수의 어떤 값을 대입해도 무조건 참이 돼. 예를 들면 밑에 예를 보세요. 등식 x 플러스 x는 2x이다 라는 방정식에서 x의 어떤 값을 대입하다 항상 참이므로 항등식이다. 대입해봐. x가 1일 때 1 플러스 1은 2가 되지.
2,
2를 넣어봐. 2 플러스 2는 4.
4,
항상 같잖아.
네,
X가 어떤 값을 넣어도. 이러한 것을 뭐라고 그런다? 우리는 항등식.
방정식,
그럼 오른쪽 우편에 있는 그 등식 있죠.
네,
우리가 맨 처음 지금까지 계속 예를 들었던 x 플러스 2는 3.
네,
이건 항등식이야? 어떠한 값을 넣어도 항상 참이 돼? 아니잖아.
네,
1을 넣으면 참이지만 2를 넣으면 거짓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항등식이야?
네,
아니야?
아니, 네,
아니죠? 예, 그렇죠. 이해 가죠?
네,
자, 그러면 밑에 예제를 한번 다음 보기 중에 등식을 모두 골라라 라고 돼 있죠?
네, 네,
자, 그럼 등식을 한번 골라봐봐. 여기서 등식이라는 건 뭐라고 그랬어? 등호를 사용하여서 수나 식이 서로 같음을 나타낸 식을 말하는 거지?
네,
그럼 등호가 있는 거를 다 골라봐봐. 일단 다 골라봐.
네,
몇 번이야? 몇 번?
니은, 니은, 이응, 응,
그렇지. 뭐? 니은.
리은, 아, 리,
등호가 있는 게 지금 니은이 있죠.
네, 네, 이응, 네, 없습니다.
리을이 있죠. 그 다음에 이응이 있죠. 나머지 등호가 있습니까? 없죠. 이런 거를 우리는 등식이라고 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까? 그럼 됐어. 그럼 됐고요. 밑에 다음 문장을 등식으로 나타내어라 라는 필수 예제 1번이 있죠.
네.
한번 봐봐. 어떻게 돼 있어? 이거는 어떤 수 x에 4배해서 6을 뺀 값은 12이다.
어떤 수의, 네,
이건 어떻게 써? 어떤 수 x에다가 4배를 한대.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4 곱하기 x가 되겠지.
네,
여기에서 뭘 뺀대? 6을 뺀다는 거지.
네,
그것은 뺀 값은 항상 뭐다? 12이다. 그러니까 는 등식을 이용하고 등호를 쓰고 그 다음에 12를 쓰면 되겠죠.
네,
다시 말하면 말로 하면 이건 다시 깔끔하게 쓰면 어떻게 된다? 4x 마이너스 6 그 다음에 등호를 쓰고 12 이렇게 쓰면 되겠죠?
네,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네,
2번은 한 변의 길이가 xcm인 정사각형의 둘레의 길이는 20cm이다. 정사각형이래.
네,
자, 그러면 정사각형이죠? 정사각형에서 한 변의 길이가 xcm래. 그죠?
네,
둘레는 그러면 당연히 어떻게 돼요? 정사각형이니까 변이 4개잖아.
네, 네,
맞습니까? 그럼 4변에다가 한 변이 x니까 곱하기 x를 해야 되겠죠?
네,
그 전체 둘레 길이가 몇 cm? 20cm니까 등호로 나타내겠지?
20cm, 네,
는 몇? 20.
20,
다시 말하면 4x는 20이 되겠죠?
네,
무슨 얘기 알겠어?
네, 변이고,
아, 이해 갑니까?
네,
자, 그 다음 한 자루에 500원이래. 연필 X자루래. 그지?
네,
한 자루에 500원이야. 그럼 500원 곱하기 X 하면은 몇 자루의 값이 나오겠죠?
네,
그리고 한 개에 300원인 지우개 5개 가격은 뭐야?
500원,
6,000원이래요. 그럼 한 개에 300원이래. 300원 곱하기 지우개가 몇 개야?
네, 지우개가 5개요.
5개지. 그럼 300 곱하기 5지.
네,
그지? 다시 말하면 500 곱하기 X 그것과 더하기 뭐야? 300 곱하기 5. 그 두 개를 더한 것이 몇이 되는 거야?
6,000원, 네,
6,000원이 되는 거지? 그럼 계산하면 어떻게 되겠어? 500 X 플러스 1,500은 6,000이 되겠죠?
500x 플러스 6,000원, 네,
응. 맞습니까?
네,
이렇게 해서 만들 수 있겠죠?
네.
어?
근데 1,500원이랑요, 5,000원이랑 되는 6,000원, 이 5천 더 플러스 1,500은 6천인데요.
5천 더하기가 왜 나와?
네?
거기서?
아, 5천 플러스.
5천이 왜 나옵니까?
네?
5천이 왜 나와? 5천이 왜 나왔어요? 어디서 나왔어? 5천은?
아, 500. 500, 아, 네.
500원인데?
아, 제가 영어, 네, 잠시.
자, 일단은 유제 1번까지 설명하고 다시 확인해 드릴게요.
네.
자, 다음 문장을 등식으로 나타내라 했죠?
네.
어떤 수 x에다가 3을 더하래요. 그럼 x 플러스 3이 되겠지?
네.
그러면 이 전체 x 플러스 3에다가 몇 배를 하래요? 두 배를 하면은요.
네. 500원.
두 배를 하면 그것이 x를 3으로 나눈 것과 같다고 했죠?
네.
다시 말하면 x를 나누기 3으로 하면 되겠지?
네.
자, 그러면은 이거를 다시 고쳐서 쓰면 어떻게 되겠어?
X. 1.
2가 뒤로 가 있으니까 2를 앞으로 빼면 2 가로 열고 x 플러스 3 가로 닫고 는 3분의 x가 되겠죠?
네. 1. 3.
자, 그 다음에 2번은 밑변의 길이가 xcm고 높이가 5cm인 삼각형의 넓이. 여러분들 그 삼각형은 어떻게, 넓이는 어떻게 구해? 어? 밑변이 x래.
네.
xcm래. 그리고 높이가 5cm래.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구해? 어? 밑변과 높이를 곱하고
0 곱하기 높이 더.
곱하기 2분의 1이잖아.
네.
그치?
네.
다시 말하면 x 곱하기 5에다가 2분의 1을 곱하는 게 삼각형의 넓이지?
네. 네.
그게 몇이야? 20이란 얘기야. 자, 그러면 다시 말하면 어떻게 했어? x 곱하기 5니까 5x가 되겠지?
네.
다시 말하면 이것은 2분의 5x는 20이 되는 겁니다.
20.
그쵸? 자, 그 다음에 3번 마지막. 복숭아 26개를 X명 학생에게 3개씩 나눠줬더니 2개가 남았대.
네.
그럼 총 26개에서 26개를 X명 학생에게 3개씩 나눠줬대. 다시 말하면 X명한테 3개씩 나눠준 거잖아.
네.
그럼 X 곱하기 3 했지?
네.
근데 총 26개에서 X 곱하기 3을 빼줘야 될 거 아니야.
네.
그랬을 때 몇이 남는 거야?
그다음 네.
2가 남겠지. 는 2가 되는 거야. 다시 말하면 26 마이너스 몇 x?
3x.
3x는 2가 되는 거죠.
네. 3, 8.